이 친구들을 잡아가서 제가 무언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멀리 농장에서 잡아왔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우와, 지금 이 모기들이 우화를 해서 빨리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담고 여기 있는 애벌레들 그리고 알들 이 스포이드로 깨끗한 물에 옮겨서 보여드릴게요. 서둘러 잡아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 도망쳤다. 망했어요. 와, 지금 모기가 탈출해가지고 잡고 있습니다. 여기 한 마리 잡았어요. 보이세요? 포획하겠습니다. 지금 이 위에도 한 마리 있거든요. 생각보다 엄청 커요. 자, 실내에서 또 이걸 써보는 건 처음인데 잡아보겠습니다. 자, 잡았을까? 잡았다. 어디 갔지? 또 여기 있다. 여기 이 녀석 잡았습니다. 이 친구 통에 담아서 이따가 실험해 볼게요. 와, 그 짧은 시간에 유충들이 우화를 해버리다니. 여기 물속에 있는 유충들을 이렇게 스포이드로 빨아들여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와, 그나저나 지금 탈출한 애들이 있어서 제 몸에 붙을까봐 걱정이에요. 이 모기들은 모기 자체가 사람을 귀찮게도 하지만 병을 옮기는 걸로 유명합니다. 굉장히 위험하죠. 게다가 성장은 굉장히 빨라요. 번데기가 돼서 이틀에서 3일만 지나도 바로 얼음벌레가 되고 또 2, 3일만 지나면 교미를 할 수 있어요. 무시무시한 녀석들이죠. 알들은 이틀 만에 부화를 합니다. 와, 그런데 신기한 게요, 스포이드로 잡고 있다 보면 다 도망을 쳐요. 잠깐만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다 위로 올라와요. 아마 산소 호흡을 하려고 그런 거겠죠. 빨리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번데기들도 몇 개 보이거든요. 번데기들 이틀만 있어도 다 우화를 해버리기 때문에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 잡아야 돼요. 자, 여기 다수의 모기 유충들하고 번데기들을 포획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아, 이 모기는 엄청 크네요. 지금 유충인데 사이즈가 4령으로 보입니다. 4령. 그 외에도 다양한 모기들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 모기들에게 제가 무엇을 할 것이냐, 다양한 준비물들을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 아주 흥미로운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준비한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참기름도 준비했고요. 간장까지 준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장의 무기 구충제까지 준비를 했어요. 자, 이렇게 다양한 준비물들을 모기의 유충에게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말고도 제가 준비한 것들이 있거든요. 차례차례 보여드릴게요. 우선 준비한 모기 유충들을 나눠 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단계. 자, 참기름에 모기 유충을 투입해 보겠습니다. 투입. 관찰해 볼까요? 안에서 지금 굉장히 움직이고 있어요. 와, 이 안에서도 꽤 버티는데요? 이 안에서도 지금 꽤 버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지금 저 공간이 물속에 있는 건가? 아, 물 안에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이게 안 섞일 텐데? <laughs> 몇 번 한번 섞어볼게요. 물과 기름이 안 섞이겠지만, 와, 아직까지 움직이고 있습니다. 안 죽네요, 바로. 기름 속에서도 살아있어요.
물 공간 안에서 지금 버티고 있는 느낌인데 더 섞어야겠다. 아직도 살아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와, 이 모기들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고 2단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단계는 바로 간장입니다. 이건 못 버티겠지. 근데 간장이 완전 검정색이라 안 보일 거예요. 여기 물을 조금만 제가 희석해 보겠습니다. 그래도 안 보이네. 자, 여기에 모기 유충하고 번데기를 넣어 볼게요. 들어갔습니다. 오, 발버둥 치는 모습이 보이네요. 아직까지도 움직입니다. 지금 10초 정도 지났고요. 오, 흘리겠다. 자, 움직임을 잠시 지켜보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모기 유충 아직도 잘 살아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굉장히 활발한데 이게 건강해서 활발한 건지 지금 고통스러워하는 건지 이건 모르겠어요. 빨리 죽을 것 같진 않으니까 네, 이것도 바로 넘어가 볼게요. 우리는 시간이 항상 모자르니까요. 자, 다음은 13도짜리 술을 준비했습니다. 여기 13도. 이거 엄청 오래된 거라 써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제조년인가? 자, 투입해 보겠습니다. 도수가 엄청 센 것 같은데 13도밖에 안 되네요. 이게 소주보다 약하단 거네. 자, 이만큼 넣어서 마찬가지로 자, 모기 유충을 투입해 보겠습니다. 의외로 얌전하네? 뭐야, 왜 얌전하지? 좀 지켜볼게요. 이 모기들이 별로 고통스러워하지 않는 것 같으니까요. 와, 멀쩡하네. 이 모기들이 별 반응이 없어요. 평상시 움직이는 거랑 똑같은데요 이거? 이러면 재미없는데. 이거 이 상태로 죽는지 안 죽는지 뚜껑 닫고 실험해봐야겠어요. 자, 바로 다음 투입. 자, 이번에 해볼 것은 무엇이냐? F킬라입니다. F킬라를 여기에 이렇게 쏠 거예요. 모기 유충을 투입해보겠습니다. 투입! 큰 거 잡았어요. 투입. 아마 지금까지 테스트한 것 중 가장 센 거일 겁니다. F킬라에다가 그냥 바로 넣었어요. 이거 살아있을 수가 없죠. 와, 살아있네. 이걸 버텨? 와, 역시 F킬라. 움직임이 지금 멈췄어요. 아마 죽은 거겠죠. F킬라 원액에다 그냥 바로 넣었더니 모기 유충들 움직임이 멈췄습니다. 여태까지 테스트한 것 중 가장 세요. 지금 가라앉았어요. 이 친구. 친구 아니지, 모기죠. 자, 그런데 이 아까 전에 술에 넣은 애들은 아직 살아있습니다. 끔찍하네요. 그리고 식용유에 넣었던 거, 아, 참기름이지? 참기름에 투입한 모기들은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그렇다면 간장은 어떨까요? 자, 간장인데 위에 번데기 보이시죠? 건들면 숨죠? 살아있습니다. 간장에선 버티네요. 이건 소주입니다. 모기를 한번 투입해볼게요. 자, 애벌레 투입. 한 마리밖에 안 들어왔네요. 뭐 어쩔 수 없죠. 한 마리라도 관찰, 아니다, 더 넣자. 네, 번데기 준비했습니다. 소주에서 과연 어떻게 버티는지 또 보겠습니다. 자, 소주 안에 넣었거든요. 이 모기 유충 그리고 번데기. 와, 이걸 버틴다고? 안 죽었어요. 지금 잘 살아있어요. 소주 안에서 버팁니다. 이 상태로 뚜껑 닫아서 얼음벌레까지 무사히 되는지 지켜보고 싶어지네요. 와, 전혀 지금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이 안 보여요. 여유 있거든요. 얘들도 넘어가고. 자, 그럼 이 구충제 가루 내가지고 애벌레 번데기 다 투입해 볼게요. 자, 그럼 가루 내볼까요 이거? 아, 그리고 이거보다 더 센 게 사실 있거든요. 그거 이따 보여드릴게요. 한국인이라면 이건 봐야 돼요.
푸딩컵에 물을 조금 넣은 다음에 자, 가루를 자, 이 정도 넣었거든요. 잘 녹으라고 섞어줄게요. 우리 모기들이 이거 섭취해야 되니까. 아, 이거 참기름 묻었던 건데 뭐 괜찮겠죠 이거는. 우리 모기들이 아주 좋아하겠어요. 자, 모기하고 번데기 투입했습니다. 어떤 움직임을 보이는지 관찰해 볼게요. 올라왔다 내려왔다 하는 것 같아요. 자, 이러고 지켜보도록 할게요. 멀쩡히 움직이긴 하네요. 지금 숨 쉬려고 올라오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고통스러워하는 것 같기도 해요. 당장 죽을 것 같지 않으니까 이 모기들도 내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강력한 거, 자, 이게 사실 오늘의 메인 재료입니다. 짜잔! 불닭소스예요. 불닭소스. 이거 좀 추가로 더 들어있더라고요. 자, 어쨌든 불닭소스를 모기들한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자, 불닭소스를 우리 모기들을 위해서 짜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맛있겠다. 우리 모기들은 좋겠네. 마찬가지로 여기 모기 넣으면 어떤 반응을 보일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자, 물이 조금 필요할 것 같으니까 아주 조금만, 이 정도만 넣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잘 섞어줍니다. 와, 아주 맛있는 색으로 바뀌었어요. 모기들이 아주 좋아하겠다. <laughs> 여기다가 모기 유충을 투입하겠습니다. 자, 투입. 자, 투입했습니다. <laughs> 아주 좋아요. 요즘 모기들한테 제가 좀 물렸거든요. 아직까지는 뭐 여유 있어 보이는데 이게 사람도 못 참는 건데. 아니구나. 참는 사람들은 참죠. 제가 잘 못 먹어요, 매운 걸. 자, 지금 움직임은 꾸준히 보입니다. 근데 별 반응이 시원치 않네요. 고통스럽지 않은 건가? 별 반응이 없네. 좀 움직인다. 얘네들도 뭐 당장 죽을 것 같진 않으니까요. 얘도 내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준비를 해봤고요. 여기 통에 어떤 걸 투입했는지 제가 종이로 써서 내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기들 구충제를 투입하겠습니다. 자, 모기들에게 구충제를 투입하겠습니다. 어떤 반응이 있을지, 어떻게 될지 지켜보겠습니다. 제법 버티는데 얘들도 당장 죽을 것 같진 않아요. 자, 전부 다 뚜껑 닫아서 내일 확인해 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하루가 지났습니다. 과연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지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생존율이 좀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참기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참기름 안에 넣었던 모기 유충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오, 죽었네요. 예, 움직임이 없습니다. 이거 보세요. 아, 확실히 죽었네요. 참기름, 아마 기름 때문에 숨을 못 쉬지 않았을까 예상이 됩니다. 우선 참기름 성공. 자, 다음은 여기 이거 술이죠. 13도짜리 13%짜리 술입니다. 과연 살아있을까요? 여기 있거든요. 보이시죠? 건드려도 움직임이 없습니다. 확실히 죽었어요. 다음은 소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소주, 소주라고 쓰고 소주라고 읽죠? 결과는 잠시만요. 예, 소주도 물에 잠겨서 움직임이 없어요. 소주도 죽었네요. 소주에서도 죽었습니다. 액침 표본이 되어버렸어요, 이 친구들. 자, 소주도 성공. 다음은 간장입니다.
<laughs> 간장물이 너무 많아서 약간 덜어내고요. 자, 과연 살아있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거 떠있으니까 자꾸 움직이니까. 자, 낮춰서 보여드릴게요. 파리 애벌레. 오, 뭐야? 오, 살아있어. 와, 모기 번데기는 아직도 살아있네요. 와, 간장에 넣었는데 이거 맛간장이라는 거거든요. 살아서 움직여요. 와, 대단하네, 대단해. 간장에서도 살아있어요. 애벌레는 안 보입니다. 아마 가라앉은 게 아닐까 싶어요. 와, 살아있네. 이거를. 간장은 실패했어요. 와, 간장은 실패했습니다. 오, 그 말은 간장에서도 번식을 해서 모기들이 살 수 있다는 건가? 와, 끔찍한데요. 자, 다음은 F킬라입니다. F킬라. F킬라에 넣었던 모기 유충들 어떻게 됐을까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벌써 열었구나. 오, 뭐 당연한 거겠지만 F킬라 원액이거든요, 이거. 예, 모두 죽었습니다. 애벌레들 애벌레 상태로 모두 죽었어요. 자, F킬라 성공. 다음은 불닭소스입니다. 불닭소스. 와, 여기 넣을 생각을 하다니 제가 봐도 참 특이해요. 자, 불닭소스에 넣었던 모기 유충과 번데기 어떻게 됐을까요? 지금 오른쪽에 보이시죠? 이거거든요, 이거. 응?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어요. 살아있으면 움직이겠죠, 뭐. 자, 건졌습니다. 자, 번데기 상태거든요. 와, 죽었네. 움직임이 없어요. 불닭소스. 와, 불닭소스가 승리했습니다. 와, 간장에서도 안 죽는데 불닭소스에서 죽네. 대망의 구충제입니다. 구충제. 오, 뭐야 이게? 구충제 안에 뭐가 보이는데요? 열어볼게요. 아, 번데기가 얼음벌레로 우화를 했네요. 제가 알기로는 이 모기들은 열악한 상황에 처하면 더 빠르게 성장을 해서 얼음벌레가 된 다음 이 열악한 환경에서 도망을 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생존 전략이죠. 와, 그런데 이렇게 얼음벌레가 되고 나서 죽었네요. 지금 보니까 젖어서 죽은 건지 뭐 때문에 죽은 건지 모르겠지만 죽었고요. 하지만 여기 번데기와 애벌레가 있다는 거죠. 애벌레는 아직 살아있을까요? 애벌레 여기 있다. 지금 바닥에 애벌레 보이시죠? 한번 제가 건드려 볼게요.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 자, 오, 바닥에 가라앉은 애벌레들 죽은 것 같고요. 안에 찾아봤는데 확실하게 죽었네요. 그렇다면 제가 완전 때려 부었던 거 있죠? 양 되게 많았던 거, 그것도 한번 열어볼게요. 구충제 성공. 안에 굉장히 많이 들어있었거든요. 과연 어떨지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야, 살아있어? <gasps> 살아있네. 와, 구충제를 이렇게 넣었는데 와, 아직 살아있어요, 이 모기들은. 와, 이 모기들은 아직도 살아있네요. 한번 열어볼게요. 얼음벌레가 없어야 될 텐데. 없네. 아, 정확히 있는데 죽은 것 같아요. 얼음벌레가 되고 나서 죽었습니다. 그런데 이 번데기와 애벌레들 아직도 살아있어요. 와, 진짜 끈질기네. 자, 하지만 이렇게 끝나면 이제 유튜버가 아니죠. 제가 굉장히 재밌는 것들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 살아남은 모기들에게 선물로 줄 레드불 몬스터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 두 개 말고 하나 더 있거든요. 그건 이따 보여드릴게요. 우선 푸딩컵에 구충제에서도 버틴 이 모기들 잡아서 푸딩컵에 옮겨 담은 다음에 레드불하고 몬스터를 넣겠습니다. 자, 레드불. 하하하, 많이 먹어라. 레드불 투입했고요. 왼쪽이 레드불, 오른쪽은 몬스터입니다. 몬스터. 이거 자주 마시죠? 자, 몬스터를 붓겠습니다. 색깔은 별 차이가 없네요. 이쪽이 몬스터, 이쪽이 레드불입니다. 어떤 결과가 있을지. 얘들 뭐 더 건강해지는 거 아니야, 이것 때문에? 에너지 드링크니까? 헷갈리지 않게 헷갈리지 않게 뚜껑이 일단 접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근접해서 이 모기 유충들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하는지 좀 지켜보겠습니다. 움직임이 굉장히 둔하긴 하거든요. 뭐야, 벌써 죽었어? 말도 안 돼. 원래 이렇게 충격을 주면은 밑으로 가라앉거든요. 뭐야, 죽은 거야? 레드불 먼저 볼게요. 이렇게 빨리? 말도 안 돼. 뭐야, 죽었어? 뭐야, 죽었네? 잠깐만, 이거 기다릴 틈도 없이 지금 벌써 죽었어요. 아니, 레드불이 뭐라고 죽지? 구충제보다 세다고? 말도 안 돼. 다음은 몬스터입니다. 몬스터 살아있나? 와, 몬스터도 죽었네. 와, 이게 이렇게 세다고? 자주 먹는 건데. 와, 몬스터에 투입된 모기 유충하고 번데기가 죽었어요. 자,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오, 뭐야? 오, 좀 움직인다. 살아있네. 아직 약간 살아있어요. 좀 지켜봐야겠다. 지켜보겠습니다. 왼쪽이 레드불, 오른쪽이 몬스터입니다. 자, 시간이 10분 정도 지났거든요. 한번 건드려 볼게요. 살아있는 애들은 또 살아있네요. 잠깐 기절한 것 같습니다. 이 탄산 때문이겠죠. 이제 정말 메인입니다. 정말 메인 이벤트. 자, 어제 보셨던 그 구충제가 아닙니다. 훨씬 강력한 초강력 종합 구충제 옴니쿠어입니다. 이 파충류 키우시는 분들 많이 쓰실 텐데요. 자, 이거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동물용 의약품이에요. 여기 효능 효과를 보시면은 선충류, 패충, 촌충 다양한 구충 효과를 나타내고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과연 그렇다면 모기한테도 효과가 있을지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옴니쿠어 구충제를 이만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녹여볼게요. 자, 우리 모기들이 참 좋아하겠죠. 자, 옴니쿠어가 물에 잘 희석되었고요. 뭐 덩어리도 좀 있어야겠죠. 건더기도 있어야 맛있잖아요. 여기에 이제 모기 유충하고 번데기를 넣겠습니다. 자, 다수의 번데기하고 모기 유충을 넣었거든요. 방금 여기 있다. 아예 살아있죠 아직. 자, 이 번데기들 그리고 애벌레들 15분 뒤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살아있을지 죽어있을지,
A few moments later.
과연 어떤 결과가 있을지. 먼저 레드불부터 보겠습니다. 레드불 살아있을까요? 탄산이 많이 빠진 모습이거든요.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움직이네. 예, 한 마리는 죽었어요. 작은 친구는 죽었고요. 큰 친구는 번데기는 아직 살아있네요. 친구가 아니지? 예, 이 모기 번데기 약간 얘는 상태가 좀 안 좋고요. 여기는 이 애벌레 죽었고, 아, 번데기구나. 다음은 몬스터 보겠습니다. 과연 살아있을까요? 마찬가지로 움직임이 없어요. 애벌레도 번데기도 움직임은 없는데 또 혹시 모르잖아요. 이것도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초강력 구충제에 넣은 애벌레와 번데기 확인해 볼게요. 오, 일단 가라앉아 있어요. 위에서의 충격 때문에 숨은 걸 수도 있거든요. 오, 맞네. 살아있네. 자, 보여드릴게요. 보이세요? 움직이죠, 움직이죠. 지금 도망치는 거 보이세요? 자자자, 움직이죠, 움직이죠. 살아있습니다. 이 구충제 속에서도 꽤 긴 시간, 초강력 구충제거든요. 꽤 긴 시간 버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다려야 될 것 같고, 여기 성충으로 우화한 모기, 이 모기에게 마지막으로 실험을 하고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핀셋으로 잡아볼게요. 오, 잡았다. 자, 이 모기에게 뭘 할 거냐면, 자, 장어에게 모기를 줘보겠습니다. 여기 모기, 여기 모기 보이시죠? 자, 모기.
오, 잘 먹네. 다리도 먹을래? 오, 다리까지. 아, 다리 못 먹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감하도록 할게요. 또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파바. 귀엽죠, 이 친구들. 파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끝.